아, 찍지 마요. 이게 뭐야?
지우 이거.
다다음 주 5kg.
야, 그래도 선생님보단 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, 너네?
저 할 수 있어요, 이제. 아, 그만 찍어요.
호흡하고. 오케이.
90도.
맞아, 세 가지 대박이야.
앞으로 짚어서 올라가는 거야. 알겠지?
호핑도 늦게 깨닫기는 했네.
처음에 내가 짚을 때 여기를
순간부터 계속 고개 들고 있어.
하나, 둘.
몇 발 뒤.
아, 미안해. 잡아줘.
소리 지르면서 계속. 오케이, 시선 어디 봐야 돼?
그래서 했을 때 이제
그치, 그치. 지금 손 짚을 때부터 망가졌어. 에라.
딱 잡은 상태에서 내려갈 거야, 공이. 하나, 쭉 내려가 봐. 반동 한 두 개 정도 주고 당기고 둘. 그 다음에 내려서 넘어갈 거야. 넘어가서 버텨봐. 공이 내 뒤통수에 완전히 붙어 있으면 안 돼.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거를 살짝 뒤로 보내줘야 돼.
여기서 맞지?
그래서 엉덩이
빨리 와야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? 그냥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야.
그리고 오케이.
엉덩이 빨리 빼면서 쭉.
그다음 무릎 잘 봐, 무릎.
그치, 그치.
무릎. 지금
홀딩 뭐야? 팔로만 던져.
팔로만 무릎의 활용도를 줘야지.
지금
네. 좋아. 좋아, 좋아.
10.57 이 정도. 던져야지, 흘리지 말고. <laughs> 왜 뱉어?
오른손.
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원우처럼 저렇게 발을 대고 있으면 시작을 안 해. 하나, 둘, 발 땅에 대면 처음부터 할 거야. 셋, 넷.